주인님, 내가 2주 동안 4명한테, 2주 동안 4명한테 flirting을 당했는데, 내가 한 말이 나는 연애를 안 한다. 그랬더니, 그냥 만나보자. 막상 연애를 하면 다를 수도 있다. 뭐 얘기하는 거야. 내가 연애할 새도 없고, 관심도 없다.
남자분들이?
관심도 없다. 내가 얘기를 해도 이렇게 flirting이 들어왔어. 그러니까 내가 조건을 달았어. 첫 번째, 애 딸인 무당이라는 거를 부모님한테 허락을 맡을 것. 두 번째, 주인님한테 허락을 맡을 것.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나한테?
왜냐면 주인님은 나를 제일 많이 아니까. 그래도 이제 친오빠 같이 제일 많이 아니까, 나를. 그럼 만약 어떤 사람이 부모님한테 허락 받고 와서 주인님한테 얘기를 했어. 아, 나 보영이랑 만나고 싶다. 그러면 주인님 뭐라고 할게요?
나는 뭐, 어, 잠깐, 그냥 오라 하지.
오라고 한다고?
어, 잠깐. 같이 얘기하자고.
응.
오라 하고. 그냥. 그냥 막, 그냥 휘청대게 많잖아, 그 정신 차려, 이 새끼야. 이 각박한 세상에, 이 씨발.
<laughs>
이 정신이 있나 없나, 지금. 어?
아니, 왜 사투리까지 쓰고 지랄이야.
아유, 아니니까.
<laughs> 각박한 세상 속에 왜
아, 아니니까. 아니니까. 내가 아니까. 그, 혹시라도 뭐, 누가 뭐, flirting 하는지 모르겠지만, 정신 차리세요.
맨날 아이스크림 사다 갖다 바쳐야 되고. <laughs> 어? 그치? 어?
몰라, 일단은, 그, 나한테 만약 물어보면, 진짜 일단 나한테 귀싸대기 두 대 맞을 각오하고.